왕조가 무너졌다. 단 일주일 만에 천국에서 지옥으로 추락한 흥국생명. 개막전 압승으로 우승 후보 일 순위라 불리던 그들이 믿기 힘든 연패의 늪에 빠졌다. 그러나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십팔 세 신인 단 두 번째 프로 경기에서 리그 전체를 뒤흔든 괴물이 등장했기 때문이다. 팬들은 눈을 의심했고 해설진조차 이건 세대 교체의 시작이라 외쳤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 한때 개막전 압도적 승리로 우승 후보 일 순위라 불리던 흥국생명이 단 일주일 만에 나락으로 추락했다. 개막전 환상적인 스타트 이후 이 연패 수렁에 빠지며 디펜딩 챔피언의 권위는 흔적도 없이 무너졌다. 반면 주포 배유나가 부상으로 이탈한 도로공사는 십팔 세 신인 이지윤의 폭발적인 등장으로 리그 판도를 뒤흔들었다. 이른바 흥국 왕조 붕괴와 도로공사 세대 교체 신호탄이라는 두 개의 상징적 장면이 동시에 펼쳐진 경기였다. 첫 세트부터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신인답지 않은 담대함으로 코트를 지배한 이지윤은 단 두 번째 프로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스핀 서브로 흥국 리시브 라인을 무너뜨렸다. 세터 이윤정과의 호흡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자연스러웠고 빠른 속공 득점이 연이어 터졌다. 관중석에서는 역시 일 순위 지명이 다르다는 탄성이 터져 나왔다. 모마의 폭발적인 스파이크와 강소휘, 타나차의 양날개 공격까지 더해지며 도로공사는 초반부터 경기를 완벽히 지배했다. 리베로 문정원의 철벽 수비가 안정감을 더하자 흥국은 속수무책이었다. 반대로 흥국은 국내 선수들의 지원 사격이 거의 없었다. 레베카가 홀로 분투했지만 도로공사의 두터운 블로킹 벽 앞에서 한계를 드러냈다. 서채현 세터의 연결은 리시브 불안 탓에 흔들렸고 요시하라 감독은 급히 새 영입 이나연 세터를 투입했으나 타이밍은 어긋나기 일쑤였다. 세트 스코어 영 대 일, 흥국의 무너짐은 너무나도 빨랐다. 결과는 이 오에 일 구. 그러나 두 번째 세트에서 흥국은 반격의 불씨를 지폈다. 수비 집중력이 살아나고 레베카의 고공 공격이 잇따라 터지자 분위기가 달라졌다. 박수연 리베로의 몸을 던지는 디그 한 방이 결정적이었다. 이후 김수지의 블로킹이 모마를 차단하며 삼 공에 이 팔 흥국이 극적인 반격에 성공했다. 팬들은 함성을 지르며 역시 흥국은 죽지 않았다고 외쳤다. 세 번째 세트는 다시 도로공사의 무대였다. 모마가 폭발하며 흥국 블로킹 라인을 초토화시켰다.
공격 성공률 오십삼 퍼센트를 넘기며 혼자서 경기를 바꿔놓았다. 강소휘는 날카로운 크로스 공격으로 레베카와 맞불을 놨고 타나차의 안정적인 수비 가담까지 더해졌다. 국내 선수 중 가장 돋보였던 강소휘는 십삼 점을 몰아치며 존재감을 과시했다. 반면 흥국은 다현 리가 오 점에 그치며 오억 오천만 원 에프에이의 위용을 입증하지 못했다. 결국 이 오에 이 이 도로공사가 다시 앞서갔다. 네 번째 세트에서 요시하라 감독은 충격적인 결단을 내렸다. 팀 에이스 레베카를 벤치에 앉히고 문지윤을 투입한 것이다. 모험수였지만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문지윤은 교체 투입 직후 날카로운 크로스 공격과 블로킹으로 분위기를 바꿔놓았다. 흥국은 다양한 공격 루트를 활용하며 오 점 차까지 달아났다. 그러나 도로공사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모마와 타나차의 맹공으로 일 육에 일 오까지 추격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정윤주의 연속 득점과 김수지, 이다현의 센터 블로킹이 도로공사의 공격 흐름을 완전히 끊어냈다. 결국 이십오 대 이십이, 세트 스코어 이 대 이. 운명의 다섯 세트. 흥국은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마지막에 웃은 건 도로공사였다. 신인 이지윤의 날카로운 서브가 다시 흥국 리시브 라인을 무너뜨렸고 모마는 이 세트 실수를 씻어내듯 연속 득점을 폭발시켰다. 십팔 세 루키의 서브와 외인 에이스의 공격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순간이었다. 흥국은 끝내 추격하지 못했고 경기는 삼 대 이로 도로공사의 승리로 막을 내렸다. 전문가들은 이 경기를 두고 한 목소리로 흥국의 구조적 한계가 드러났다고 진단했다. 단순히 한두 명의 부진이 아니라 팀 전술의 뿌리 자체가 취약하다는 것이다. 특정 외인 선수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 국내 선수들의 부진, 그리고 새로 합류한 세터 조합의 미완성. 이 모든 요소가 한꺼번에 드러나면서 챔피언 팀의 민낯을 고스란히 노출했다. 특히 전문가들은 레베카가 흔들리면 팀 전체가 와해된다는 점을 문제의 핵심으로 꼽았다. 반대로 도로공사에 대한 평가는 극명히 달랐다. 세대 교체 성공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을 만큼 젊은 피의 활약은 눈부셨다. 주포 배유나의 공백이 치명적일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신예 이지윤이 그 빈자리를 완벽히 메우며 팀을 승리로 이끈 것이다. 해설위원들조차 이런 신인이 등장했을 때 리그의 균형은 완전히 달라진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지윤의 등장은 단순한 개인 활약을 넘어 한국 여자배구 세대 교체의 현실을 증명한 사건으로 평가받았다. 흥국 팬들은 레베카 없으면 팀이 이렇게 약한 거라며 깊은 실망을 토로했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그동안 쌓아온 흥국 왕조라는 이미지가 하루아침에 흔들리자 팬들 사이에서는 국내 선수들이 더 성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세졌다. 반면 도로공사 팬들은 새로운 스타의 탄생에 열광했다. 이제는 이지윤의 시대다. 배유나 이후 팀을 이끌 차세대 주포를 찾았다는 환호가 경기장을 가득 메웠다. 심지어 중립 팬들조차 오늘 경기에서 한국 여자배구의 미래를 봤다는 반응을 쏟아냈다. 결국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패 그 이상이었다. 흥국생명이 보여준 구조적 약점은 디펜딩 챔피언이라는 이름조차 무색하게 만들었고, 도로공사가 선보인 세대 교체의 힘은 앞으로 리그의 판도를 새롭게 그려나갈 것임을 예고했다. 전문가들의 차가운 분석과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교차하는 가운데 한국 여자배구는 지금 분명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었다. 이번 경기의 의미는 단순한 일 승 일 패를 넘어선다. 여재 없는 왕좌 흥국의 몰락, 그리고 신성 이지윤의 폭발적 등장은 V리그의 새로운 균열을 예고한다. 전통 강호의 몰락과 신흥 세력의 부상, 한국 여자배구의 세대 교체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다. 솔직히 말해 이 경기를 취재하면서 나 역시 숨이 막혔다. 챔피언이라 불리던 팀이 무너지는 순간, 그리고 신예가 그 빈자리를 가차 없이 채우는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고 드라마였다. 기자라는 냉정한 시선으로 경기를 바라보려 했지만 코트를 누비는 선수들의 땀과 눈빛을 보는 순간 나도 모르게 심장이 요동쳤다. 이게 바로 스포츠의 힘이구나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메웠다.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환호와 탄식을 넘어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졌다. 이제는 새로운 스타가 탄생했다. 이지윤이 도로공사의 중심이 될 것이라는 목소리가 경기장 곳곳에서 들려왔다. 흥국 팬들 역시 실망 속에서도 팀이 다시 강해지길 바란다. 이 위기가 오히려 도약의 계기가 될 것이라며 희망을 놓지 않았다. 배구 팬들의 시선은 이미 다음 경기로 향하고 있었다. 새로운 별이 만든 파장은 단순한 한 경기의 결과를 넘어 리그 전체의 판도를 다시 그려나가고 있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승패의 문제가 아니다. 흥국생명의 몰락은 외인 의존 시스템의 한계를 드러냈고 도로공사의 신성 이지윤은 V리그의 미래를 예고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새로운 권력 이동이 시작됐다고 말한다. 팬들의 반응은 이미 뜨겁다. 왕조의 붕괴, 신예의 폭발, 세대 교체의 신호탄? 이 모든 것이 한국 여자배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